자, 고급 필터를 할 건데요. 고급 필터는 조건에 맞는 항목만 불러오는 겁니다. 내가 원하는 것만. 그래서 여기다 조건을 쓸 거예요. 자, 분류에서 드라마는 가져올 거야 해서 조건에다가 분류가 드라마인 거라고 쓴 거예요. 자, 그럼 A4에다 결과값을 붙였어요. 책에 보니까. A4에다 갖다 놓고 고급 필터를 누릅니다. 고급. 데이터의 고급 누르시면 현재 위치의 필터는 목록 범위에서 필터가 되기 때문에 다른 장소에 복사해야 돼요. 우리 어디다 붙일 거예요? A4에다 붙여놓을 거기 때문에 다른 장소에 복사. 그리고 목록 범위는 어디 있냐면 자동 필터에 여기 순번부터예요. 이렇게 쭉 드래그해서 범위 지정하셔도 되고, 이게 어려우시면 첫 번째 순번을 콕 찍고 밑으로 맨 마지막 칸을 Shift 누르고 누르면 범위가 다 선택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조건 범위 다시 클릭하시고 조건 범위 눌러도 돌아왔죠. 고급 필터로. 조건이 들어있는 범위는 분류가 드라마인 거예요. 여기가 조건 범위예요. 그 다음 복사 위치는 어디다 붙여넣기로 했어요? A4에다 붙여넣기로 했죠. 그리고 확인 누르면 이렇게 분류가 드라마인 것만 데이터가 추출됐어요. 이게 고급 필터입니다. 자, 분류를 가지고 내림차순 정렬을 할 거예요. 책이 잘못돼 있어요. 자, 분류를 콕 찍고요. 분류 칸을 콕 찍어보세요. 분류. 분류 글씨 콕 찍으실 수 있죠? 분류를 콕 찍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데이터에 가면은 우리 아까 기역, 히읗, 히읗, 기역 있었잖아요. 내림차순이니까 두 번째 히읗에서 기역으로 가는 거 눌러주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코미디, 전쟁 이렇게 내림차순으로 정렬이 됩니다. 자, 데이터에 가시면은 부분합이라고 있어요. 부분합 오른쪽 끝에 찾았어요? 네, 눌러보세요. 자, 그러면 여기 첫 번째 칸에 그룹화 항목이라고 되어 있는 건 뭘로 묶었냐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첫 번째 정렬 기준이에요. 아까 뭘로 묶었어요? 뭘로 정렬했어요? 분류로 했죠. 그래서 분류가 되는 겁니다. 분류가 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사용할 함수는 개수를 하래요. 개수. 자, 뭐의 개수예요? 연도. 자, 다른 체크는 다 지워야 돼요. 연도에만 밑에 그룹화 항목은 분류, 사용할 함수는 개수, 뭐의 개수? 연도의 개수. 다른 건 체크 다 지우고 연도에만 체크해야 돼요. <clears throat> 네, 182쪽에 있어요.
그룹화 항목은 분류. 봐봐요, 선생님. 그룹화 항목은 분류, 사용할 함수는 개수, 그 다음 부분합 계산 항목은 연도. 다른 건 다 체크 지우는 거예요. 그리고 확인 누르면요. 자, 여기 보세요. 코미디의 개수는 연도가 5개래요. 전쟁의 개수는 6개래요. 자, 액션의 개수는 3개라고 이렇게 묶어서 정렬해 주는 거, 보기 좋게 나타내 주는 거예요. 여기 앞에 보면 선생님 더하기 있어요. 그쵸? 빼기 모양. 여기 빼기 모양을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접어져요. 그래서 이렇게 요약된 개수만 볼 수도 있어요. 데이터 내용 안 보고. 자, 요렇게 줄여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요렇게 연도별로 코미디는 몇 개고 이렇게 확인할 수도 있다가 나와 있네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부분합을 했는데 얘가 잘못했어 또는 지우고 싶어. 그럴 때 어떻게 하느냐. 부분합 눌러보세요. 다시. 부분합 누르시면 모두 제거 있어요. 모두 제거. 누르면 다시 원래 데이터로 돌아오는 거예요. 자, 피벗 테이블은 보고서 형식으로 만들어주는 게 피벗 테이블입니다. 자, 아무데나 셀에다 갖다 놓고요. 삽입에 가면 맨 앞에 피벗 테이블이라고 있어요. 찾으셨나요? 거기를 콕 찍습니다. 그러면 데이터 범위는 자동으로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기존 워크시트에 할 건지 새 워크시트에 할 건지 체크하는 건데 새 워크시트에 한대요. 자, 그리고 확인 누르면 이렇게 피벗 테이블 창이 열립니다. <clears throat> 자, 연도를 자, 보세요. 여기가 1번, 2번, 3번, 4번 칸이라고 할게요. 연도를 잡아다가 3번 칸에다 넣으세요. 갖다 넣으셨어요? 자, 그 다음에 분류를 잡아다가 2번 칸에다 갖다 놓는 거예요. 네. 갖다 놓으셨어요? 그 다음에 상영 시간을 갖다가 값에다, 시그마 값에 4번 칸에다 갖다 놓는 겁니다. 됐나요? 자, 요렇게 한 다음에 <clears throat> 자, 그룹만 연도를 10단위로 묶는데요. 연도가 지금 쭉 다 나왔잖아요, 선생님. 숫자가 많이 나왔죠? 여기 연도, 여기 행레이블 바로 밑에 칸에다 놓고 오른쪽 마우스 누르면 그룹이라고 있어요. 그룹. 그룹 있어요? 그룹을 눌러요. 그러면 시작은 <clears throat> 1930이라고 쓰시고, 자, 끝은 2000이라고 쓰고요. 단위는 10이라고 쓸게요.
자, 보세요. 다시 해볼게요. 행 레이블 밑에 1939년 있잖아요. 거기다 콕 찍고 오른쪽 마우스 누르신 다음에 그룹이라고 있어요. 그룹을 눌러요. 그럼 시작이 1930년도래요. 책에 보니까. 1930이고 끝은 2000년도. 그 다음에 단위는 10. 네, 10년 단위로 묶으란 얘기예요. 10단위로. 그리고 확인 누르면은 요렇게 묶입니다. 행 레이블 콕 찍어서 여기 이름 바꿀게요. 뭘로 바꾸냐면 연도로 바꾸는 거예요. 연도. 자, 연도 바꿨어요. 자, 열 레이블 콕 찍고 여기 위에 열 레이블도 있죠. 여기도 콕 찍고 분류라고 바꿀게요. 이름을 위에 바꿀게요. 자, 지금 여기 보니까 상영 시간의 합계로 돼 있잖아요. 여기를 상영 시간의 개수로 하래요. 개수. 그럼 여기 콕 찍어 보세요. 콕 찍으셨어요? 합계 상영 시간. 합계 상영 시간은 합계가 아니고 개수로 바꾸래요. 여기 콕 찍어요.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가 필드 설정을 누르시는 거예요. 가 필드 설정 눌렀어요. 자, 그럼 여기서 평균으로 바꿔주면 돼요. 아니, 개수, 개수. 죄송해요. 시험에 맨날 평균이 나와서. 개수로 바꾸셨어요? 자, 그리고 확인하면은 여기 데이터도 이렇게 바뀌어요. 개수로. 네. 그쵸? 자, 그 다음에 피벗 테이블 디자인은 서식 지정하래요. 자, 피벗 테이블의 디자인, 피벗 테이블 도구의 디자인 가볼게요. 피벗 테이블의 디자인 가셨어요? 자, 여기서 보고서 레이아웃 누른 다음에 첫 번째 거 아니고 두 번째 거, 개요 형식으로 표시. 자, 그럼 모양이 이렇게 바뀝니다. 여기 피벗 테이블 스타일에 보시면 밑으로 가는 화살표가 있어요. 피벗 테이블 도구 디자인에 피벗 테이블 스타일 옆에 화살표 자세히 버튼 있어요. 누르셔가지고 여기서 세 번째 거, 세 번째 줄에 세 번째 걸로 바꿨네요. 피벗 스타일 밝게 14네요. 14면 초록색인데 책이랑 달라요. 잠깐만요, 선생님. 밝게 14로 하라고 했는데 좀 책이랑은 다르네요. 여기 보세요. 피벗 테이블에다가 커서가 이렇게 있어야 돼요. 그래야 피벗 테이블 도구가 나와요. 그쵸? 피벗 테이블 도구의 디자인에 밝게 14라고 돼 있는데 보니까 보통 14예요. 보통 14. 피벗 테이블 보통 14로 바꾸셔야 돼요. 책이 잘못 표시돼 있어요. <clears throat> 보통 14를 클릭하시면은 요렇게 색깔이랑 요렇게 모양이 바뀝니다.
자, 그 다음에는 선생님 여기 분석 탭 있어요. 분석 탭. 있어요. 분석 탭? 자, 분석 탭 누르시면 슬라이서 삽입이라고 있어요. 있나요? 자, 거기다 꼭 찍어 볼게요. 그럼 슬라이서 삽입. 슬라이서 삽입에 감독에다 체크했네. 감독. 네, 감독에 체크하고 확인 눌렀더니 이렇게 감독 목록이 쭉 나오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원하는 감독 이름을 더블 클릭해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그 영화가 몇 년도에 몇 개가 있는지가 나와요. 자, 이렇게 보이세요? 자, 다시 돌아가고 싶으시면 필터에 X에는 필터 지우기 있죠. 요거 누르시면은 원래대로 돌아오고요. 자, 여기 중에 제일 많은 거 뭐가 있을까요? 저희는 뭐 데이터가 좀 다른가요? 6시간이 우리 제일 긴데 6이 맞나? 여기를 더블 클릭해 볼게요. 더블 클릭하면 그거에 해당하는 요렇게 메뉴들, 그 해당하는 메뉴가 요렇게 표 형식으로 볼 수도 있어요. 이해가 되셨을까요? 자, 요렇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밑에다가 여기 이름을 바꾸는 건 하실 수 있죠? 뭐라고 바꾸라고는 안 돼 있는데 시트에 여기 추가돼 있어요. 그래서 요거 데이터는 필요하시면 이름 바꾸셔도 됩니다.